현실적인 문제를 막 짚고 넘어가시고 소위원장으로서의 경험을 토대로 한 실증적인 문제였다고 하는 생각입니다. 단 한 가지, 기본적으로 지금 윤석열 정권 하에서는 진상규명이 어려우니까 사월 이후 더 나아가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 달에 만료를 기다려서 차기 정권으로 숙제를 넘기는 그 방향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알다시피 지금 유족들이 거진 지금 팔십오 년에 가깝습니다. 에, 이렇게 되면 시간적인 여유도 문제가 될 뿐 아니라 상당한 지금도 지금 불만이 크게 다 달아있는데, 에, 이걸 뭐 수습할 방향이 없다고 봐요. 예, 그런 측면에서 볼 때에 김득청 선생이 예, 말씀하신 것이 우리 유족뿐만 아니라 에, 양식을 가진 대한민국 전 국민들은 찬성하는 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에, 폭력을, 국가폭력을 행사한 주체들이 진상규명과 조사를 할 권리가 없어요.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도덕적으로도 그렇고 철학적으로도 그래요. 그런데 전부 정부에 맡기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근본적인 모순이 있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데 인적 구성이잖아요. 보수 정권은 보수 논리에 맞는 자기들 이념에 맞는 인사로서 구성을, 그의 대표적인 것이 현재 김광동이를 이시해서 전부 뉴라이트로 지금 진영이 짜고 있죠. 어떻게 맡깁니까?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 하기 위해서는 피해 당사자인 유족들을 중심으로 플러스 전문가 참신하고 진실된 양심과 집단 전문가로서 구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민간이 주관하는 독립된 정권에 좌우되지 않는 불가역적인 조사기관을 설치해야 됩니다.
딴 나라에 필요 없어요. 대한민국에서 그걸 창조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뭐냐 민주주의, 민주화의 역량을 갖고 있잖아요. 왜 그걸 못하고 언제든지 사삼, 여수는 내가 <laughs> 특별법 제정할 때 제가 한다는 거예요. 자꾸 사삼 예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사삼. 사삼도 실패한 거예요. 그게 따지고 보면. 그런데 왜 그런, 그런 예를 가지고 끄집어 들어와서 반복되풀이 하고 있냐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수는 지금 우리 김도충 선생이 아주 정확하게 적어주셨는데 반공국가를 뭐 양키들하고 이승만이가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학살을 만든 거예요. 반공 프레임을 씌워놓고. 그런데 대한민국은 어떻게 반공국가가 될 수 있습니까? 민주주의 국가예요. 헌법이 있는 시대에. 민주주의 발전이 우선되는 거지 어떻게 반공이 우선됩니까? 그런 측면에서 여순 진상규명이라는 것이 역사적인 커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잡지 못하면 우리 후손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겠어요? 그런 측면에서 민간수사처는 일종의 사법권까지 공유를 하고 그런 권한과 재정은 그거는 국민 세금으로서 충당을 시키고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니까.
여기 지금
그렇게 해서 새로운 주사기관을 설치할 수 있는 방향으로 에, 차기 정권을 바라보면서 법 개정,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이것을 머리에 두고 법 개정, 사월 달에 쟤들이 임기가 끝나면 뭐 전부 법 개정된 인사조치를 유족과 전문가 집단으로 구성할 수 있는 법 개정을 추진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진상보고서 지금 말이죠. 들어온 정부는 에, 예산을 지금 진상보고서 기획단이 짜놓고
아니 저기 그 주보가 서를 이렇게 다 씌워주라.
이억이라는 예산을 짜놓고 네 개 집단에 용역을 준다고 결정을 했어요. 곧 입찰 공고가 나갑니다.
음,
대한민국에서 말이죠. 진상보고 이게 세계도 없는 일이에요. 이게.
음,
이런 야만 국가가 어디가 있어요. 이게.
음, 그래야 우리가 방을 씌울 거거든.
국민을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진상규명이 칠십, 팔십 퍼센트 진상규명이 되면은 어떻게 왜 죽었냐, 어떻게 죽었냐 하는 것이 다 나와요.
그래. 장,
그걸 토대로 해서 진상규명을 쓰는 것이 합리적이잖아요.
나는.
그런데 그걸 무시하고 정부가 장문을 써놓고 매뉴얼대로 전부 뭐냐면은 대학에, 대한민국에서 지금 말이죠. 용역을 받을 수 있는 대학 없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서울대학, 전남대학, 조선대학, 순천대학 한 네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들이 이제 아마 그, 그런 수작을 벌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개의 단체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뭐 오천만 원, 칠천만 원 쪼개가지고 영역을 준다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이걸 막아야 됩니다.
예, 막, 예,
이걸 막아서, 막아서 개정법안에 어떻게 넣냐 하면은 빨리 이십대 국회에 빨리 통과를 시켜서 유족이 찬성하지 않는 진상보고서는 채택할 수 없는 조항을 넣어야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피해자가 납득하지 않는 조항을 어떻게 그게 뭐냐면은 그 할 수 있어요. 이거 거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정부가 지금.
어, 예, 예, 맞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위원회가 용역 주는 건 저는 불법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면 위원회, 위원회가 작성하라고 위원회 예산을 주는데 작성하지 않고 예, 아마 그건 좀 법률적인 검토까지 해봐야 돼요.
그래서 법적 수용. 예. 특별법 위반이에요, 특별법.
저거
그
아니, 법적으로 특별법 위반이에요.
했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법적으로 가능하다고 돼 있다고?
아니, 아니, 특별법 위반이라니까.
위반. 그렇죠, 위반이죠.
예, 여순항쟁 특별법 위반이에요.
어, 위반이기 때문에 그런 보고서는 나와도 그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 추진하고 있어요, 얘들.
막 그건 뻥치는 거지. 그, 그것은 뭐 고발 조치를 할 수도 있죠.
<laughs>
그런 시민사회에서.
예, 예, 아, 아, 우리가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예. 그건, 그것은 검토해보고, 다음에 다만 어, 법 개정을 통해서 일단 중지시켜야 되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는 또 다른 논의를 하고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혹시 또 다른, 예, 말씀하세요.